지각할 것 같아서 급하게 출근하는 길이에요. 어제 늦게까지 놀고 난 여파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아침에 눈뜨기 정말 힘들었는데 다행히 지각은 안 했습니다. 회사 출근해서 일 열심히 하다가 짬내서 안마도 받아줬고요. 저녁에 친구 만나서 잠깐 카페도 들렸다 왔습니다. 피스타치오 어쩌고 하는 메뉴였는데 기억은 잘 안 나요. 친구랑 나눠서 맛있게 마셨고요. 저녁으로는 그릭 요거트에 복숭아 하나 잘라서 먹고 매운 게 땡겨서 엽떡 남은 거에 훈제란 네 개 넣어서 데웠어요. 야무지게 싹싹 긁어먹고 운동 가볼게요. 어제 잔뜩 먹고 못 갔으니까 오늘은 가야죠. 그리고 새 운동화도 개시할 겁니다. 이렇게 새 운동화도 샀으니 더 열심히 운동해야겠죠. 오늘도 평소와 다름없는 헬스장 루틴 마쳤고요. 어김없이 인바디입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가 조금 이상하죠? 운동을 해도 살이 안 빠지는 건 식단이 잘못된 거라고 그랬어요. 아무래도 일일 일식을 건강하게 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그동안 대사도 많이 나빠진 것 같아요. 조만간 새로운 방법을 강구해 보겠습니다. 그럼 우린 내일 또 만나요. 안녕!